여보세요? 아, 네, 생선가게죠? 아까 전에 주문하려고 전화 드렸었어요. 아, 혹시 오징어 있어요? 오징어 2마리요. 그럼 숭어 있어요? 숭어는 한 마리면 되는데. 아, 간식이요? 간식. 예, 그러면은 갈치 3마리요. 갈치 3마리. 고등어도 있나요? 고등어는 소금 잘 절여진 걸로. 예, 10마리요. 예, 지금 주문이 헷갈리는데 간식이요. 간식? 간식 줄까? 아니요. <laughs> 오징어는 2마리인데. 아니요, 고등어가 10마리였죠. 네. 놀이? 놀이 할까? 아, 아니 그냥 고등어 그러면 고등어만 주세요. 고등어 10마리랑. 예, 예. 오징어 2개랑 간식 하나랑, 예, 놀이 하나, 예, 고등어 10마리. 다시요? 네. 오징어 2마리랑 갈치 3마리. 간식? 아, 그럼 간식 5개? 간식 5개. 네네. 고등어 10마리. 놀이 하나요, 놀이 하나. 예, 예, 그러면 예, 오늘 배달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왜 그래?
전화했는데 왜 그래, 백구야?
그러니까 전화 중인데 왜 그러는 거야? 전화했는데 왜 그래? 백호야, 왜 그래?
어? 귀가 뭐가 화가 났는데?
응.
뭐 간식 주는 줄 알았나?